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예.
말씀하십시오. 예.
예, 저 이선영 씨한테 내가 말씀 좀 드릴 게 있는데.
예, 예. 말씀하십시오.
예, 저 이선영 씨, 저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려보니까
예, 예.
네.
이 미국에서조차 안전하지 않은 식품이라 이래 이야기를 하시는데.
네, 그렇죠.
이 세상에서 안전한 식품이 있습니까?
<laughs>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없지요? 예, 아니, 저 이야기를 그래 들으시지 말고 이 세상에 안전한 식품은 저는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느 식품이든지 다 위험하고
예.
안전하지 않다 하는 거는 뭐 어느 누구가 알아도 다 아는 사실 아닙니까, 그죠?
네.
예.
그런데 이 뭐 나쁜 고기를 수출을 하는지 좋은 고기를 수출을 하는지 내 그거는 모르겠고, 이 미국에서 우리가 이 소고기를 먹고 사는, 저는 1년에 한 너댓 번 정도밖에 소고기를 안 먹습니다.
네.
막 될 수 있으면 안 먹는 사람인데, 그 소고기를 안 먹는데 이 소고기가 딴 식품에 비해서 광우병 이기 딴 식품에 비해서 더 위험한 퍼센테이지가 어느 정도인지 네, 그게 알고 싶습니다.
예.
이때까지 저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막 연구를 하셨던데, 예, 아실 수 있지 싶어요.
야, 좋은 질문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럼 대답 좀 해주시죠. 예.
예.
예, 사실은 제가
예.
예.
광우병에 대해서 전문가도 아니고요.
예.
그렇죠. 예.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이 어떤 학계 검증을 받은 사항은 아니지만
예.
예.
그동안 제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본 제가 아는 범위 한에서
예. 예.
예, 예, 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예.
제가 어저께
예.
예.
또 한국 시간으로 그 손석희의 지금 아니요, 100분 토론 말고 그 다음에 예, 시선집중이라는 라디오 프로를 제가 또 거기에서도 광우병을 다뤘기 때문에 제가 그거를 들어서 봤습니다.
예. 100분 토론 시간이죠. 아, 그거 말고요? 시선 집중인가요? 뭐, 예. 아, 예. 예, 예.
인터넷을 통해서.
예, 예.
근데 거기에 지금 영국에서 광우병에, 그러니까 영국이 원래 광우병이 맨 처음에 발생됐고 거기서 사례도 가장 많기 때문에 광우병에 관한 한 불행하게도 영국이 가장 많은 사례를 보유하고 있고 그래서 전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1986년도에 발견됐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미국은 이제 막 시작을 하고 있는 몇 개의 사례가 없는 형편이고요.
예. 2003년에 처음 발견됐고요.
예. 근데 거기 나오신 영국 대학에 지금 연구원으로 계시는 분이 나오셨는데 그분께서는 지금 광우병에 관해서 박사 논문을 받으신 분이셨어요.
예. 예. 아, 그렇어요?
예.
예.
근데 그분께서도 전제하시기는 이 학계 간에 아직도 통일된 의견은 없다라고 얘기는 하셨지만, 그분께서 지금 전문가의 입장으로 여러 논문들을 지금 보시고 말씀드릴 수 있는 입장은 또 얼마 전에 한국에서도 논란이 됐다시피 한국인의 뭐 95% 이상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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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대한 얘기. 예, 예.
유전자 형질이 MM형이어서 훨씬 더 광우병에 취약하다고 하셨는데 그분께서 그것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그게 어떤 식으로 아니냐는 거로는 이 광우병에 걸리고 안 걸리고 쉽게 걸리고 안 걸리고의 문제가 아니라 광우병이라는 거는 노출되면은 100% 걸리는 것이라고 하시더군요.
예. 예. 그렇군요. 그러니까 체형에 상관없이.
예, 그러니까는 근데 MM 형질의 환자들이 여태까지 다 발생을 했었고 그래서 지금 MM 형질을 가진 이 사람들이 더 취약하다고 말하는 거는 이게 이게 잘 걸렸기 때문이 아니라 잠복기가 짧았을 뿐이라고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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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아, 그러니까 MM형은 잠복기가 기간이 짧군요.
예, 지금 MV형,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MV형은 훨씬 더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거기서도 지금 환자가 나오고 있고요.
아, 예. 그렇군요. 예, 예.
지금 잠복 기간에는 최장 50년까지 잡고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아, 그렇군요. 아, 근데 지금 청취자님께서 물어본 요점은요.
네.
예.
아, 왜 광우병, 그러니까 소고기에만 주로 광우병이 걸릴 확률이 높으냐 하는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아까 안전하냐 안 하냐에 맨 처음에 질문을 주셨는데요.
약간, 예. <laughs> 예. 예. 예.
예, 예.
광우병에 걸린 만약이라도 1%라도 그런 소가 유통이 돼서 그걸
예. 예.
예.
소비자가 접촉을 해서 먹게 된다면은
예.
예.
이것은 비교적 안전해서 내가 안 걸리는 것도 아니고
예.
예.
그 박사님의 발언에 의하면
예.
예.
100% 걸리게 돼 있는 문제입니다.
조금이라도 먹으면은,
예. 예,
예.
예, 예.
그래, 그건 알겠습니다.
예, 예.
어느 병이고 간에 걸려가지고 좋을 건 하나도 없죠. 그죠?
<laughs>
어느 병이든지 걸려가 하나도 좋을 게 없는데, 이 소, 광우병 이것 때문에, 만약에 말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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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고기를 못 먹어가지고 죽는 사람이 생길 때는, 그거는 어떤 경우, 어떻게 처리를 하실 건지, 네, 그게 궁금해요.
고기를 못 먹어서 죽는 사람이 있다고 하는 거는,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영양실조 걸려서 죽는 사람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만약에, 그렇죠. 이거, 아니, 소고기뿐이 아니고, 좋잖은 식품을 먹어야 될 형편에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 처리를 어떻게 하려는지, 내 그게 좀 궁금해요.
예. 예. 아, 그거는 조금 다른 주제가 아닐까 싶은데요.
아니, 다른 주제가 아니죠.
예.
광우병도 소고기, 그래 말할 것 같으면, 숙기 이야기할 것 같으면, 어떤 놈이 팔든 말든 간에 안 먹으면 될 거 아니가, 이래 이야기하면 간단한 문제예요.
예.
그죠?
그게
아, 예.
근데 내 하는 이야기는, 예, 제가 하는 이야기는 이 위험도가 딴 식품에 비해서 얼마나 높은지, 그 위험도를 감수하고 그걸 먹어야 되는지, 안 그러면 그게 위험도가 아주 높으니까 전혀 먹지 말아야 되는지, 그걸 알고 싶어요, 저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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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아, 그거는 제가 좀 대답이라기보다 좀 제가 알고 있는 그런 범위 내에서 말씀을 드리는 게 낫겠습니다.
예.
일단은, 미국에는 그래도 한국과 비교할 때 지금 주제는 그 위험의 그 확률이, 그 국제수역사무국이라고 하는 데서 정한 그 범위 내에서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거 그 위험한 것이 좀 컨트롤 되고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안전에 허술한 부분이 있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 하는 그런 정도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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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그러나 한국에서는 국제수역사무국에서 공시한 위험한 그 물질에 대해서 금지하고 있는 것조차 이번에 이 협정에 의해서 수입해서 들어가 판매가 되게 됐다 하는 그런 문제점의 그 차이가 있다고 하는 거죠. 바로 거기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예, 그거는 정부 당국자가 때려 죽일 놈들이에요.
예. 예.
예, 그거는 아주, 아주 나쁜 거예요.
그렇죠. 바로 그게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제 정부 당국을 향해서 예.
예, 국민한테 똑바로 안 가르쳐줬다 하는 그거는 아주 잘못된 거예요.
예.
미국에서도 안 먹는 걸 가지고는 미국에서 다 먹는 소다 가고 갖고 가는 그거는 되게 잘못된 거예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바로 그 점을 지금 주부님께서도 지금 격분해 하시고, 주부님도 지금 그 제가 하나 여쭤보겠는데, 이선영 주부께서.
예. 예.
네.
아, 소고기 들고 계시죠?
예, 저도 사실은 가끔이지만은 아이들도 있고 먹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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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방송을 통해서도, 아, 소고기 잡수시고 계시냐 하니까 이제 그 잡수시다는 얘기시나 했는데, 그러면서 그런 안전에 대한 의식을 하면서 상당히 조심스럽게 하고 있다는 말씀을 했어요.
예.
자, 지금 또 한 분이 또 계속 전화를 하고 계시거든요.
예.
자, 여기 전화 감사드립니다.
예. 예.
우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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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감사드립니다.